자, 고1 고난도 유형별 239제 구문독해 65에서 80번 설명합니다. Trying to be instructive. 자, 교육적이 되기 위해서 노력했다. 자, 분사구문인데 왜 이렇게 해석하는가? 이거는 해석 공식 그냥 요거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ing는 뭐뭐 한다 했다. pp는 수동이니까 뭐뭐 된다 됐다. having pp는 뒤에 것보다 뒤에 있는 동사보다 한 단계 과거야. 그래서 뭐뭐 했다. having been pp는 한 단계 과거인데 수동이야. 그래서 having been pp야. 그렇지? Ing 어떻게 한다? 뭐뭐 한다 했다. pp 뭐뭐 된다 됐다. having pp 뭐뭐 했었다 했다. having been pp 뭐뭐 됐었다. 콤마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뭐라고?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자, 이거 천일문에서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거기서 다시 한번 보세요. 자, 그리고 instructive에서 struct가 다 짓다 건설하다 어근이에요. 짓다 건설하다. 그래서 안에다가 건설해 주는 거야. 세워주는 거야. 그래서 instruct가 지시하다나 가르치다. instructor가 강사, 교사. 또 instructive가 그래서 강사가 가르치는 거지. 또 유익을 주는 거지. 그래서 교육적인, 됐지? 자, 교육적이 되게 노력했다. 그리고 그 아빠가 말했다. 그의 아들에게. 이렇게 해도 되고, 분사구문 해석할 때 뒤에 거 해석하고 앞에 가서 문맥적으로 해석해도 되는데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분사구문의 정확한 해석은 없어요. 그래서 이거 그리고일 수도 있고 뭐 그러나일 수도 있고 그냥 아무거나 하면 되는데 어울리는 것 같다가 천일문에서 다시 한번 보기 바랍니다. 넘어갑니다. 66. 이것도 must have pp 그냥 설명 안 할게요. 천재였음에, 진짜 천재였음에 틀림이 없다. 알아내는 것을 보니, 이해하는 것을 보니 이건데 해석 공식에서 to부정사 부사적 용법 보면 단정적인 표현 다음에 to부정사 나올 때 요거에 해당하는 거야. 뭐뭐 하다니 뭐뭐 하는 것을 보니, 보니로 해도 되고 보면으로 해도 되고 뭐 상관없는데 단정적 표현 세 가지가 있어. 자, is 그는 천재다. 그는 천재였다. 천재였음에 틀림이 없다. 천재임에 틀림이 없다. 천재일 리가 없다. 천재였을 리가 없다. 그렇지? 그러니까 단정적인 표현, 그는 천재일지 모른다. 이게 아니라 천재인 것처럼 보인다. 이게 아니라 천재이다. 천재임에 틀림이 없다. 천재일 리가 없다. 이게 나오면 to부정사에서 어떻게 한다? 뭐뭐 하다니 뭐뭐 하는 것을 보니, 뭐 보면 해도 되고 그는 진짜 천재였음에 틀림이 없다. 이해하는 것을 보니, 됐지? 엔진, 브레이크, 스파크 플러그, B를 그리고 how everything work together. 자, 병렬 구조 나올 때 A, B, and 뭐 C. 그 마지막 콤마 다음에 and나 or 나가면 병렬 구조라고 했잖아. 근데 앞에가 명사라고 해서 뒤에 무조건 명사라고 이건 아니야. 이게 명사절이거든. 그 동일한 구조가 나올 수 있으면 되고 이게 병렬 구조가 무슨 말이냐면 이 덩어리가 통째로 이 엔진 자리에 들어와도 되냐? 당연히 되지. 알아내다니. 뭐를? 어떻게 모든 것이 작동하는지를. 대체 이렇게 된 거고 how 대신에 관계부사로 봐도 되고 그냥 의문사절, 의주동, 어떻게 주어가 동사는지 이걸로 봐도 되는데 그냥 관계부사로 했을 때 두 단어로 바꾸면 the way, 세 단어는 the way that, 네 단어 the way in which나 the way by which. 이거 알지? The way how는 절대 안 되는 거 알지? The way how는 왜 안 될까? 몰라 나도. 자, 그 다음에 67번 No one person invented. 자, 이런 거 단어장에 그냥 다 넣었습니다. 단어장에 상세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번 단어장은 구문적인 게 정말 상세하게 나오니까 이거 뭐 생뚱맞은데 왜요? No 다음에 no가 있는 걸 갖다 전체 부정이라고 한다. No 다음에 명사가 나가고 동사 나가면 그냥 어떤 A도 동사하지 않는다. 이거 단어장에 있으니까 그냥 안 할게. 어떤 A도 동사하지 않는다. 동사이지 않는다. 그지? 어떤 한 사람도, 그러니까 one이 없으면 어떤 사람도 발명하지 않았다. 즉, 발명한 사람이 없다는 얘기야. 다시, no person이면 어떤 사람도 발명하지 않았다. 근데 어떤 한 사람도 발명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한 사람이 발명한 게 아니라 여러 명이 발명했다는 얘기야. 알겠지? 자, 어떤 한 사람도 발명하지 않았다. 발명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일반 동사인데 couldn't나 can't가 없는데 그냥 못했다. I didn't understand. 나 이해하지 않았어. 좀 이상하지? 이해하지 못했어. 이렇게 하니까 자연스러울 때가 있어. 그 문맥 보고 하면 돼 그냥. 어떤 한 사람도 발명하지 않았다. 뭐를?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 뭐의 중요성? 협력의 중요성, 뭐 분업의 중요성 이런 거 얘기하는 거지. 그 다음에 after가 뭐뭐한 후인데 right가 들어가서 직후에 이 정도 의미가 된 거야. 그 다음 stop 다음에 ing to부정사 두 가지 의미가 있지. Stop ing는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 Ing 동명사가 동사 뒤에 나올 때 과거성이 있기 때문에 stop to는 단어장에서 확인해. 자, elevate가 높이다야, 올리다야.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이제 승강기잖아. 높여진 기차니까 기차인데 좀 밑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이거 태국 가도 그렇고 지상철 같은 거 좀 높이 다니는 기차 있지. 좀 높이. 그런 게 그냥 elevator train이야. 고가라고, 고가 기차라고 할게. 자, 사람들은 경찰에게 전화했다. 이때. 주장하면서. 자, 이제 claiming의 분사구문인 이유가 뭘까? ing 해석 세 가지. 동명사, 현재 분사, 분사구문. 얘가 현재 분사라면 왼쪽 오른쪽에 명사 바로 나와야 되고 그 명사 꾸며준다고 했는데 만약에 night를 꾸며준다. 주장하는 밤? 뒤에 거 해석하게. 뭔가가 그들을 깨웠다고 주장하는 밤? 뭐 아, 재밌지? 경찰. 어떤 경찰이냐? 뭔가가 그들을 깨웠다고 주장하는 경찰?
아, 이상하지? 그래서 현재 분사 탈락. 그 다음 얘가 동명사 주어면 뒤에 동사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얘가 동명사 목적어면 왼쪽에 동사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얘가 주격 보어면 왼쪽에 비동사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그래서 현재 분사야. 아, 분사 구문이야. 분사 구문 뒤에 나올 때 대표적 해석 세 가지. 뭐뭐 하면서, 그리고 나서, 왜냐하면. 그러니까 주장하면서 뭐라고? 뭔가가 그들을 깨웠다고. 그렇지? 자, 그 다음 타동사 다음에 부사. Wake가 일어나다도 되고 깨우다도 되는데 일단 타동사 다음에 pick up 뭐 이것처럼 pick up이나 take out이나 give up이나 앞에 있는 그러니까 단어 두 개가 묶이는 거 있잖아. 포기하다 give가 아니라 give up이잖아. 그러니까 앞에 있는 동사가 타동사다. 그럼 뒤에 있는 단어가 전치사가 아니라 부사야. 부사면 목적어가 대명사일 경우는 중간에만 와야 돼. 그러니까 woke up them 하면 틀려. 근데 대명사가 아니라 the boys. 그럼 woke the boys up 해도 되고 woke up the boys 해도 되고. 그렇지? 여기다 단어가 두 개 이상 묶인 거 구동사라 그래, 이걸. 구동사에서 첫 번째 동사가 앞에 있는 동사가 동사 하나밖에 없구나. 동사가 타동사일 경우 뒤에 나오는 게 부사인데 그럴 경우는 그러니까 타동사랑 부사가 합쳐진 구동사의 경우는 당연히 listen to, look after 이런 거는 당연히 look이 자동사이기 때문에 중간에 뭐 A 들어가면 안 돼. look after A 무조건 A지. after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다음에 명사 나와야지 왼쪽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근데 up 같은 경우는 여기서 부사로 쓰인 거. 그러니까 woke up them 하면 틀린다. 넘어갈게. 대부분의 우리는 pitch perfect. Pitch가 어떤 그 야구 좋아하는 사람 알 거야. 피치가 던지다. 그 피처가 투수지. 이거고 그 다음에 피치가 그 음이란 뜻이 있어. 음. High pitch, low pitch 할 때 그 음. 그러니까 음이 완벽해. 뭐 직역하면 이건데 완벽하냐 그냥 완벽한. 대부분의 우리는 완벽하다. 요거 먹었는데 여기다 얘기할게. 대부분은 완벽하다. 뭐 이거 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인식한다. Recognize가 어떤 단어와 병렬 구조일까? 앞에 찾아봐. 생각하고 멈춰. 멈추고 생각하고 이제 들어봐. Recognize는 당연히 얘랑 병렬 구조가 될 수밖에 없지. 그지? 얘랑 병렬 구조가 되면 어떻게 될까? Recognizing이 돼야 되지. In 다음에 동사원형 못 나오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얘랑 병렬 구조고 recognizing으로 바뀌면 당연히 얘랑 병렬 구조가 되겠지. 근데 to부정사가 바뀔 수 있을까? to부정사로? 못 바뀌어. to부정사가 올 수 있는 자리가 없어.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고. 그지? 그래서 recognize 아니면 recognizing 또는 뒤에 s 붙어도 안 돼. 왜? 앞에 주어가 복수거든. 자, 이런 식으로 병렬 구조는 자기가 확인하면 된다. 어떻게 바뀔 수 없는지.
우리가 방에 들어갈 때 그러니까 인식한다. 뭐를? 이거를. 우리가 그 대화의 주제였다는 걸. 만약에 우리가 어디 뭐 모임에 들어갔는데 내 뒷담화를 까고 있었어. 뒷담화 까고 있는데 내가 들어가면 나를 쳐다보면서 그냥 뭐 그만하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요건 뭐냐면 most 말로만 할게. all, some, the rest 이런 게 나오면 뭐뭐 중에서 대부분, 뭐뭐 중에 전부, 뭐뭐 중에 나머지, 뭐뭐 중에 일부 이게 나오면 of 뒤에 나오는 게 단수 복수를 결정을 해. 그러니까 most of 다음에 복수명사 나오면 복수 동사. us가 복수니까 are야. 근데 most of the money 그러면 is야. 알았지? 넘어갈게. 70번. 우리 매일의 직감적인 능력들은 intuition이 직감이고 이거 형용사지. IV 끝나는 거 99% 형용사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 매일의 직감적인 능력들은 아, 이거 먼저 설명하고 갈게. 요거 필기 미안하다 이건. 필기 좀 싹 다 하든가 내일 이거 줄 테니까 그냥 뭐 외우든가 뭐 알아서 해라. 아, 이거 먼저 필기하고 이거 단어장에 전부 다 집어넣어서 이거 단어장에 넣었으니까 이거 다 먼저 개념을 이해하고 할게. 그 no가 있는 걸 전체 부정이라고 하잖아. 짧게 하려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안 되겠다. No가 있는 걸 전체 부정이라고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구문이 좀 생뚱맞아. 어떤 게 성립돼야 되냐면 no more than이 붙어 있으면 안 돼. 떨어져 있어야 돼. 그렇지? No, 다시 얘기한다. No more than 붙어 있으면 안 되고 떨어져 있는 거야. 그래야 성립이 돼. 그러니까 no more를 기준으로 왼쪽을 A, 오른쪽을 B. 그 다음 than 뒤에 나오는 게 C, D. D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 많이 있어. A는 B가 아니야. 그러니까 다 부정하는 거야. No가 있기 때문에. A는 B가 아니야. 그럼 마치 C가 D가 아닌 것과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A, B가 아닌 게 요지야. C, D는 비유야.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뒤에 전문가적인 이거 나오면 안 돼. 이건 비유기 때문에 정답에서 키워드는 앞에 있는 거야. 여기. 얘가 요지이기 때문에. 뭔지 알겠지? 자, 당연히 no more가 A는 B하지 않다니까 no less는 당연히 반대니까 less의 반대가 more잖아. A는 B 하다. A는 B 한다. 그럼 마치 C가 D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래서 A는 B 한다. C에 못지않게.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렇지? 이해되지? 어. 그러니까 no가 전체 부정이기 때문에 no more than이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는 구문. 그 다음 그럴 경우는 than에서 끊어라. No more 왼쪽에 A고 오른쪽에 B다. Than 앞에 있는 B가 A는 B가 아니다. 그럼 마치 C가 D가 아니고 마찬가지다. No less는 A는 B다. 그럼 마치 C가 D인 것과 마찬가지다. 끝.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거는 참고사항인데 no 플러스 비교급 than이 붙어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이것도 단어장에 집어넣습니다. 그냥 공식이야. 어떤 일종의 공식이니까 이렇게 그냥 no를 갖다가 as로 바꿔. 그냥 비교급을 반대 원급으로 바꿔.
그냥 than을 또 as, as 원급 as니까 이렇게 바꾸는 거야. 그렇지? 또 근데 not 비교급 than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 밑에 볼게. He's no taller than I. no를 뭐로 바꾸냐고? As로. taller 반대가 뭐야? Short지. As short. 그러니까 그는 키가 작다. 나만큼. 뭐냐면 다 부정하는 거야. 걔나 나나 키가 작어. 그렇지? 걔는 나보다 키가 적지 않다. 이게 아니라 걔나 나나 키가 둘 다 작다. 이거고 이건 비교하는 게 아니야. 요거는 그는 더 크지 않아. 나보다. 즉 내가 더 커. 이거야. No taller랑 not taller랑 차이가 엄청나게 크지. 그는 키가 작어. 나만큼이나. 이거는 그는 키가 작지 않아. 나보다. 아, 뭐랬냐. 키가 더 크지 않아. 나보다. 즉 내가 더 커. 요 의미. 그렇지? 밑에 거는 이거 그냥 나온 김에 얘기할 테니까 그냥 들어봐. No more than이나 no less than이나 뒤에 숫자가 나오면 이게 뭐 거의 똑같다고 봐도 돼. No more than이나 no less than이나 뒤에 숫자가 나올 경우 어떤 거냐면 no more than은 당연히 반대 이거 바꾸니까 이 법칙대로 바꾸면 as little이나 as few로 바뀌겠지. As little, as few, as 이렇게 바뀌는데 나는 가지고 있어. 1,000원을. 근데 as little as면 1,000원만큼 적게 가지고 있어. 겨우 1,000원 갖고 있다는 얘기고. 그렇지? No less than은 많이 가지고 있어. 1,000원만큼. 즉 무려 1,000원이나 가지고 있어. 예를 들어서 너무 적다 이거. 10만 원. 10만 원 하자. 만약에 내가 내 주머니에 10만 원이 있어. 그럼 무려 10만 원이지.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건희 회장이야. 주머니에 10만 원이 있어? 이게 돈이냐 이게? 그럼 겨우 10만 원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둘 다 10만 원인데 뉘앙스 차이야. 그리고 not more than은 10만 원보다 not more, 많지 않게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기껏해야 10만 원 미만 가지고 있다는 얘기고 not less than은 10만 원보다 not less, 적지 않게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10만 원 이상, 적어도 10만 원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다. 여기서 이제 출발할게. No less 나왔네. A no less B than C. 이거지. 어떻게 한다? A는 B이다. 우리 매일에 그리고 이 구문이 거의 안 나와. 이 모의고사 문제 풀면서 아마 요거밖에 안 나올 거야. 거의 진짜 1년에 한 번 나올까? 뭐 2, 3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구문이기 때문에 거의 안 나오는데 나오면 이게 주제문이야 그냥. 이게 잘 안 쓰이는 요지를 강조하는. 우리 매일의 직감적인 능력들은 놀랍다. 그건 마치 놀라운 insight, 그 놀라운 통찰력들이 누구의 경험 많은 체스 마스터나 의사의 통찰력이 이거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Marvelous한 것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해야 되고 D가 거의 안 나와. 안 나오니까 그냥 이거 못지않게 이렇게 하면 돼 그냥. 그렇지? 우리 매일의 직감적인 능력들은 놀랍다. 이거 못지않게. 놀라운 통찰력 못지않게. 되지?
자, 그 다음에 71번. 요거는 what you are thinking of making. 그 what 다음에 의문사절이 해석이 좀 이상한 게 있어. 이거는 그냥 의문사절을 빼고 해석을 해봐. what이 됐건 how가 됐건 뭐가 됐건. 그러니까 보통 이제 what이나 which나 who 같은 경우가 좀 이상해. 세 가지가 what이나 who나 which는 빼고 해석해봐 그냥. 너는 생각하고 있는 중이다. 만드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 중이다. 뭐를? 목적어 빠져있지. 그러니까 who, which, what 뒤에는 불완전 구조 나와야 되거든. 주어가 없든가 목적어 없든가 보어가 없든가 making의 목적어 빠져 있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네가 만드는 것을 생각하는 것, 네가 만드는 것을 생각하고 있는 것에 관한 의사결정. 됐지? 아유. 나도 이게 사람인지라 검수를 안 했더니. 다음에 discussing 토론할 때 discuss 타동사인 거 알지? about 뒤에 들어가면 안 돼. 얼마나 많이 그들이 먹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serve them 동사 다음에 명사가 두 번 나온다. 몇 형식? 4형식 아니면 5형식. 요거 기능은 당연히 뭐야? A를 B로 B라고 제공해라. 서빙하는 거야. 그러니까 서빙해서 식당에서 뭐 그 일하시는 분들이 갖다 주지. 이렇게 서빙하는 거지. 그들에게 서빙해라. 그들에게니까 당연히 뒤에 뭐가 나와? 뭐뭐에게 나오면 100% 뒤에 을를. 합리적인 양을 서빙해라. 만약 그들이 주장하면 뭐라고? 당연히 that 생각되겠지. 그들이 여전히 배고프다고. 아, 뭐 돼지지. 자, 그들이 after they are through, 그들이 끝났을 때 through가 지난인데 be through는 그냥 끝나다요. 그들에게 요청해라. ask가 요청하다 의미일 때 패턴 세 가지 뒤에 먼저 설명했을 거야. to부정사 for that 뒤에 to, for, that 나가면 요청하다야. 알겠지? 명사가 나오면 묻다, 요청하다 둘 다 되는 거니까 문맥으로 보면 되고 to, for, that, to, for, that이 나가면 그냥 요청하다라면 돼 무조건. 그렇지? 자, 그게 아니라 의문사절, 뭐뭐에 관해서 about 이런 거 나오면 그냥 묻다고. 여기 from A to B인데 거의 from을 생략을 해. From A to B인데 A에서 B까지 기다리라고 요청해라. 5분에서 10분까지. 만약 그들이 계속해서 feel hunger, 배고픔을 느끼면 돼지네. 그들은 가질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두 번째 접시를 음식에. 타동사의 목적어로 ing to부정사 둘 다 올 수 있는 게 시작한다, 출발한다, start, 뭐 좋아한다, 사랑한다, continue 계속한다. 시작했으면 계속해야 되지. 이거 다음에는 to부정사 ing 둘 다 온다. 의미 똑같다. 그렇지? 73.
이것들이 환상적인 행동들이다. 이거 앞에 이거 주제문이지. 그지? 앞에 거 하란 얘기지. 그게 좋은 거라니까. 어떤 환상적인 행동이냐? That teach, 가르치는 뭐를? 이거를 when taught. 자, 접속사 다음에 원래 뭐 나와야 돼? 주어, 동사, 완전 구조 나와야 돼. 접속사 다음에. 그래서 부사절이 되는 거거든. 자, 근데 주어 다음에 동사 경우의 수 세 가지지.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자, 그런데 주어 다음에 비동사가 나올 경우는 같이 묶어서 생략을 한다. 왜? 몰라 나도. 언어의 경제성 때문에 그래. 이걸 빼도 의미가 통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배가 너무나 고파서 빵 먹었어. 당연히 내가 먹은 거지. 뭐 내가라는 말 굳이 안 해도 되지. 다음 넘어갈게. 원래로 바꾸면 when they are taught인데 they are를 생략한 거야. 자, with many students reporting. 이거 분사구문 잠깐만. 해석 공식에서 이거 with A, B 분사구문 이거야. B 자리에 문법 문제가 보통 B 자리에 형용사, pp, ing, 부사, 의문사절 이렇게 오는데 전명구도 오고 pp냐 ing냐 이거 고르는 문제 정말 많이 나와. pp냐 ing냐. 그러니까 A가 뭐를 하는 거면 ing. 그 다음 타동사에 ing가 나왔는데 뒤에 당연히 목적어가 나오면 ing. 그렇지? 그 다음 A가 뭐 되는 거면 pp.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그게 들어가면 되고 해석은 A가 B 하면서 A가 B인 상태로 A가 B 하기 때문에 B 하다면 당연히 PP일 땐 A가 B인 상태로 B 되기 때문에 B 된다면. 됐지? 오케이. 많은 학생들이 보고하기 때문에 이거 왜 ing가 맞아? 뒤에 목적어 나오니까. 리포트가 보고하다인데 이거에 목적어 뒤에 나오니까 당연히 ing지. PP가 아니라. PP로 바뀌면 뒤에 목적어 나올 수가 없지. PP로 바뀌었다는 얘기는 뒤에 목적어를 앞으로 빼서 수동태 한 건데 그걸 줄인 거라서 뒤에 목적어 또 나오면 안 되지. 학교 뭐 이거들이 이거 한다. 뭐 퍼뜨리기 위해서 cheer, 뭐 생기를, 활기를, 사기를. 야, 힘내자, 으쌰으쌰 이거지. 그리고 fight 하기 위해서 fight 누구랑 병렬 구조? spread. 이거랑 병렬 구조 해야 되고 arrange랑 병렬 구조 해야 되고 학교 관리들이 싸운다. 이건 이상하지. 마련한다. 왜? 퍼뜨리기 위해서 그리고 스트레스와 싸우기 위해서. 75번. 이 사람은 consider 여긴다. 뭐를? 캠퍼스에서 애완동물의 방문을 여긴다. 뭐로? 자, 설마 여기까지가 명사다, A다, 목적어다. 이거 헷갈리는 사람은 없겠지. 자, 근데 그 명사가 복합 명사로 좀 길 경우 여기까지 자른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명사 끝나는 거다. 어떻게 구분하냐면 뒤에 새로운 형용사, 관사, the, 뭐 지시사, this 이런 게 시작되면 새로운 명사가 시작된다는 이야기 앞에 게 아니라. 그렇지? This pet, these pet visits 해야지 pet, these visits 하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럼 pet이랑 these visits 이게 따로란 얘기야. 그럼 애완동물과 그냥 방문이 따로란 얘기야. 그렇지?
자, 그리고 어디냐? 여기가 그래서 A고 전명구는 해석할 때 다 그냥 빼버려. 빼버리고 맨 뒤로 보내도 되고 앞으로 보내도 돼. 전명구는 이게 어떤 문장의 1형식, 5형식 이걸 가로막으면 이것 때문에 헷갈리면 애완동물의 방문을 여긴다. 뭐로? 훌륭한 방식으로. 됐지? 이건 5형식이지. A에게 B를 여긴다. 이건 말도 안 되니까. 어떤 방식? 이거 할. 불빛들이, 전등들이 절대 디자인되지 않았다. 뭐 하도록? 줄이도록. 줄이기 위해서. 목적이지. 그리고 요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what이나 who나 which, 의문사절 이거 해석이 좀 어려워. 어려운데 여기 what은 세 단어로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 바뀌어도 되지. 그지? 이건데 일단 해석할 때 이렇게. 그러니까 what 다음에 who 다음에 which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데 동사가 비동사다. 그럼 해석을 이렇게 what을 빼고 해석해봐. They appear to be doing. 그들은 appear to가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지? 그들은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A를 빼봐. 그러니까 만약에 그들은 숙제를 하는 것처럼 보였다. 또 좋은 일을 하는 것처럼 보였다. 뭐 다양한 목적어가 올 수 있지. 근데 어떤 목적어가 오는지 모르니까 그냥 A라고 하고 이걸 빼봐. 그들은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앞에 what이 있으니까 그들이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던 것. 이렇게 되는 거지. what이 무엇, 어떤, 뭐뭐 하는 것. 선행사 포함한 관계대명사일 때 뭐뭐 하는 것이 있으니까. 그치? 자, 로저 페더러는 has won, win이 얻다, 타다, 승리하다, 우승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win a record면 잘 쓰이진 않지만 기록을 그냥 얻었다, 기록을 차지했다 이 정도 의미야. 어떤 기록이냐? 17 Grand Slam title의 기록을 차지했다. 여기 of가 왜 안 들어가요? 그런 건 그냥 설명 안 할게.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근데 로저 페더러가 누구냐면 콤마 콤마에서 이제 부연 설명하는 거지. 가장 위대한 테니스 선수야. 어떤 선수냐면 일부 사람들이 부르는 선수야. The greatest. 가장 위대하다고. 모든 시대 통틀어서. 자, 이거 잘 봐봐. The greatest의 역할이 뭘까? 당연히 call A, B인데 B야 여기. 목적격 보어지. 그러니까 원래 이거야. 일부 사람들은 부른다. A를 B로 B라고. 근데 A가 없어. 관계대명사 뒤에 불완전 구조 나오잖아. 목적어나 주어 없는 거. A가 목적어인데 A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석하면 돼? 다시 A를 B로 부른다는데 A가 없으니까 일부 사람들이 부른다. 근데 앞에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있으니까 일부 사람들이 부르는 선수. 됐지? 다음에 78.
우리가 그를 생각하지 않지만 실패자로, 그런데 오히려 챔피언으로. 명백한 사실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마이클 조단도 마찬가지고 100번 시합했는데 그 중에서 10번 우승해서 이 가장 많은 거야. 그럼 위대한 선수로 치는 거지. 90번을 우승 못했는데. 그걸 안 본다는 얘기야. 자, 분명한 사실은 is that. 이거 that으로 바뀌어도 돼. 대신 생략은 안 되는데 콤마로 바뀌어야 된다. 분명한 사실은 그가 실패했다는 것이다. Much more. 훨씬 더 많이. 뭐보다? 그 성공했던 것보다. 그리고 이 방식에서, 이 기준에서, 그리고 그것이 일반적으로 방식이다. Things are. 이거 직역이 영작하거나 영어 말하기 할 때 이거 되게 쓰기가 어려운 저 표현이야. For everyone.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안 돼. 누구에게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 쟤 왜 저래? That 이 정도 뉘앙스야. That's the way. 그게 방식인데 그가 쟤 원래 저래. 영어로 할 때 이렇게 해 그냥. That's the way he is. 쟤 원래 저래. 또는 그게 원래 그런 방식이고 한국 사람들이 사는 방식이야. 한국 사람들은 원래 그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things are 이거를 갖다가 사물들이 존재하는 방식이다. 상황이 존재하는 방식이다. 또 이상하지. 그러니까 이거는 the way things are가 나오면 그냥 원래 그런다. 그것이 원래 그런 거다. 그건 원래 그런 거다. For everyone. 누구에게나. 누구나 그렇게 생각한다. 이 뉘앙스. 그렇지? 자, 사실 이거 영어로 말하기 할 때 이런 거 쓰지 마. 그러니까. 쓰지 말고 그냥 That's the way he is. 걔 원래 그래. 그게 방식이야. 그가 존재하는. 직역하면 이런 말도 안 되는 딱딱한 문장 되는데 그것이 일반적으로 방식이다. 사물들이나 상황들이 존재하는. 그러니까 상황들이나 뭐 이것들 저것들은 다 원래 그래. 알았지? 일반적으로 원래 그런. 79. 이것도 분사 구문인데 ing, pp 정말 문제 많이 나온다고 얘기했지. 분사 구문에서 해석 공식에서 보면 ing냐 pp냐 고르는 거 정말 많이 나오는데 첫 번째, 뒤에 주절의 주어가 뭐를 하면 능동이야. 뒤에 주절의 주어가 뭐를 뭐 되면 수동이야. 그리고 뒤에 목적어가 나오면 당연히 능동 ing겠지. 이렇게 구분하는 거. 그 다음 분사구문은 원래는 pp 형태가 없어. 저기 철문에 다시 한번 들어봐. 없는데 pp가 왜 생겨났냐면 분사구문에서 being과 having been이 생략이 되거든. 그래서 생겨난 거야. 여긴 당연히 being이 생략돼 있다고 보면 돼. Being faced. Faced가 맞지. 왜 뒤에 목적어가 안 나오니까. Facing이면 뭐를 직면하냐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Face가 직면하다 그래서 직면된다. 그 선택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직면되는 거야. 직면된다 선택에. 뭐에?
A or B, A나 B 둘 중 하나의 선택에 직면된다. Walking down an empty, 빈 거리를 걷냐. empty 다음에 street 생각되지? 아니면 활기찬 거리를 걷냐. 이 선택에 직면되는데, 직면돼. 그러면 ing 뭐뭐 한다 했다. pp니까 뭐뭐 된다 됐다. 직면된다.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택할 것이다. 그 거리를. 어떤 거리? 삶과 인생과 또 activity 활동이 있는, 즉 이거를 뭐라 그래야 돼 이걸 생활. 그러니까 사람들이 북적북적 거리는 lively street 대신 쓰인 거지. 자, 80번 이벤트들은 어떤 이벤트냐? 이벤트가 장소가 아니잖아. 근데 where이 쓰여. when으로 쓰여도 돼. 그러니까 이벤트, 어떤 행사가 공간적인 개념이다. 추상적인 이런 where로도 쓰이고 이게 시간적인 개념이다. 언제 일어나는 거다. 그러면 when으로 써도 돼. 어? 자, where 해석 기억나지? 주어가 동사는 곳에서, 주어가 동사는 곳에, 주어가 동사는 곳, 주어가 동사는. 앞에 선행사 있으면 그냥 주어가 동사는 이렇게 하겠지? 우리가 볼 수 있는 이벤트들은 뭘 볼 수 있냐? 얘가 무슨 동사라 그래? 지각 동사. 지각 동사 다음에 A, B, B 자리에 뭐 나온다? 동사원형이냐? ing. 당연히 ing나 ing로 바뀔 수 있지. 능동일 때 동사원형 ing 바뀔 수 있으니까 뭐가? 지각 동사가. 사람들이 perform하거나 플레이하는 걸 볼 수 있는 이벤트들은 끌어당긴다, 유혹한다. 많은 사람들. 뭐 하도록? 뭐 하기 위해서? 머물라고. 그리고 보라고. 머물고 보라고. 뭘 보겠니? 그 공연을, 이벤트를. 됐지? 고생이다.